테니스 썰입니다. 발리 세 번째 영상으로 이전 영상인 발리 기본 자세를 만들어서 자세와 컨택, 방향의 감을 어느 정도 잡으신 분들이 보실 영상입니다. 기초가 잡혔다고 봐야겠죠? 이제 발리 레벨업 버전을 알아보시죠. 첫째, 스플릿 스텝 하기. 둘째, 발리 슬라이스 먹이기. 셋째, 발리 방향 전환. 넷째, 제일 어려운 발리 거리 조절하기입니다. 첫째, 스플릿 스텝 하기. 모든 테니스 자세에서 스플릿 스텝을 합니다. 힘든데 왜 이걸 하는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는 분 있으실 겁니다. 뭐 뒤에서 치는 포핸드, 백핸드의 경우 거리가 있어서 어느 정도 느끼질 못하실 텐데, 발리에서 스플릿 스텝은 상대의 샷을 어디서 어떻게 자를 수 있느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즉 발리의 성공 여부를 결정지을 정도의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실제 동호회 게임을 하면서 발리 시에 스플릿 스텝을 하시는 분들 경기를 유심히 보면 발리 성공률이 높습니다. 그만큼 발리의 스플릿 스텝은 중요합니다. 살짝 앞으로 뛰면 발이 지면에 눌리면서 지면의 반발력을 느낄 수 있어요. 그 힘을 이용해서 반보 이상 거리를 줄이는 축지법을 쓸 수 있는 거죠. 기초 연습할 때 해보세요. 지면 반발력을 느끼는 게 중요합니다. 뭐랄까 발에서 느껴지는 지면 접지력이 확 올라간 느낌을 받을 거예요. 둘째, 발리 슬라이스 먹이기. 반발력을 느꼈다면 이제 정확한 타이밍에 공을 눌러주는 겁니다. 이미 여러분은 볼을 칠 수 있는 정확한 타이밍을 알고 있어요. 그 타이밍에 라켓을 준비할 때 오 센티미터만 높게 들어주세요. 나머지 임팩트는 동일합니다. 오 센티미터 정도 살짝 높여서 공을 타구할 시 라켓면은 공을 쓸고 내려가면서 강한 백스핀을 먹여줍니다. 백스핀이 먹은 발리 타구는 상대가 포핸드, 백핸드로 가까이에서 바운드 될 때 받기 힘든 볼이 됩니다. 여러분은 상대가 겨우 걷어낸 볼을 스매싱으로 끝내주시면 됩니다. 이거만큼 기분 좋은 순간은 없을 거예요. 셋째, 발리 방향 전환. 아무리 슬라이스성 발리를 한다고 고수들한테는 안 통할 수 있습니다. 고수가 없는 빈 공간을 노려보세요. 오른손잡이가 continental 그립을 잡았을 경우 발리 방향 잡는 방법은 포발리인 경우 손바닥이 볼이 가는 방향으로, 백발리인 경우 손등을 볼이 가는 방향으로 보시고 연습하시면 됩니다. 방향을 손등, 손바닥으로 본다고 하면 앞으로 나가는 다리도 해당 방향으로 나가주셔야 합니다. 발이 왼쪽으로 빠지면서 포발리를 한다면 볼에 힘이 없고 볼이 오히려 짧게 떨어져 상대에게 공략당하는 볼을 줄 수 있습니다. 내가 보내려고 하는 방향과 발은 항상 일치하게 해주세요. 넷째, 제일 어려운 발리 거리 조절하기입니다. 발리 거리 조절은 제일 힘든 부분입니다. 이게 은근히 까다로운 게 엄청 상대적인 거란 말이죠. 상대가 풀 파워로 치는 샷과 게임을 이어나가기 위해 치는 샷은 파워나 스피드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이죠. 발리는 상대 힘을 이용해서 쳐야 하는 샷이기 때문에 힘 조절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내가 발리 시 앞으로 내미는 몸의 힘, 볼을 막아서 깎아내리는 슬라이스성 발리 시의 팔의 힘, 플러스 상대 힘이 작용하기 때문이죠. 솔직히 이건 많이 쳐보고 감을 잡아야 하는 영역이라 연습량을 늘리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그래도 썰을 풀기 위해 팁이 아닌 팁을 드린다면 상대의 볼의 타구음을 듣고 상대가 어느 정도 힘으로 친 건지 빨리 파악한 상태에서 내 힘을 조절해야 합니다. 야구에서도 외야수는 볼의 움직임보다는 타구음을 듣고 볼의 비거리를 가늠한다고 합니다. 테니스도 똑같습니다. 상대 타구음을 자세히 들어보세요. 볼의 스피드, 가늠이 어느 정도 될 겁니다. 그 소리에 맞춰서 내 발리의 힘 조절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추가 정보로 드롭 발리는 기본적인 발리가 어느 정도 몸에 익은 다음에 시작하세요. 드롭 발리는 손목을 열어서 볼의 힘과 방향을 극단적으로 변경해줘야 하는 샷이라서 제일 마지막에 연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손목을 움직이는 나쁜 습관이 손목에 배서 빠른 공에 반응하는 발리 타구 시 손목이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모든 연습이 그렇지만 발리는 정말 꾸준한 연습이 필요한 기술이고요. 발리도 똑같이 하나하나 step up 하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